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네, 스트리머 미션 영상이고요. 미션 일 영상. 현재 진행 중인 이벤트 예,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벤트는 자, 메뉴에서 상단에서 이렇게 상자로 된 걸 클릭하시면 출석했을 때 주는 이벤트하고 여기 다이아를 소비했을 때 주는 이벤트 뭐 여러 가지 나눠져 있는데, 자, 밑에 거부터 지금 이것은 시월 오일이니까 내일에 끝나는 거네요. 아마 지금 이 브란트의 성장 지령 영상은 예, 지금 아마 다들 하셨을 테고, 자, 넘어가고요. 네, 이것은 십이일까지 토, 보스 토벌 지령. 보스 토벌은 여기 보시면 보스 토벌이 있는데, 자, 열두 시, 낮 열두 시, 오후 여덟 시, 그 다음에 이십사 시 이렇게 삼 회, 삼 회가 하루에 세 번 나오는데 십 분 전에 알람, 알람이 뜹니다. 그때 미리 들어가셔야지 보스를 쉽게 처리하고 나올 수 있습니다. 저는 이제 뭐 보스 토벌을 다 끝났는데, 예, 보스 토벌이 다 끝나면은, 예, 이 공원주화 꾸러미, 공원주화, 공원주화 지금 굉장히 중-, 소중하죠. 예, 일일 퀘스트 했을 때 나와 주는 주화인데 이 지금 이벤트를 하고 있고요. 자, 그리고 하연달 아티팩트 지령 강화 이벤트. 저도 이건 뭐 다 끝났는데 이건 뭐 굉장히 쉽습니다. 여러분들 제작들 많이 하시고 강-, 장비 강화 물약들 사용하시고, 예. 이건 뭐 그냥 뭐 거의 며칠이면 그냥 쉽게 끝나니까 아직 못 하셨던 분들도 지금 십이일까지 있는데 십이일 날 마감인데 이것도 충분히 쉽게 하실 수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초승달 칠 일 출석 이벤트, 이건 뭐 추석 이벤트인데 이건 저는 다 끝났네요. 예, 이렇게 출석만 하면 이렇게 상작, 그 다음에 성장 물약, 그리고 이 초승달 기념 수집품 두 개, 십일월 이일까지 있는 거, 시전 속도 오 퍼센트, 피해 감소 이 있는 거 이렇게 있네요. 그리고 저는 이것도 다 끝났는데 테오필의 수련일지 이것도 십이일까지네요. 십이일까지인데 이것도 뭐 출석을 하면은 주는 거니까, 예. 최종 보상은 희귀입니다. 처음 스타트는 뽑기고. 자, 그 다음에 성현달 소환 합성의 지령. 이것도 볼까요? 이것도 내일이 끝인데, 자, 이것은, 이것은 좀 과금을 하신 분들은 쉽게 할 거고, 과금을 못 하신 분들은, 예, 힘듭니다. 근데 오, 잠깐만, 시월 오일까지니까 내일까지 마감이네요. 오전까지니까, 예, 오늘을 반드시 해야 되는 거고. 탈 것입니다. 탈 것. 저는 뭐, 저는 탈 것, 영웅 등급 탈 것 합성, 희귀 등급. 아, 저는 뭐 가능성이 거의 없는데, 예. 자, 이렇게 이벤트가 있고, 내일 마감입니다. 여덟 시까지 오전. 그리고 브란트 다이아 충전 지령. 예, 다이아를 충전했을 때 주는, 예, 이벤, 저기 이벤트고요. 예, 다이아 오백 개, 천 개 이렇게 나눠져 있네요. 최종 보상은, 최종 보상은, 예, 전설과 영웅 선택이, 저기 둘 중에 하나 나오는데 그 영웅은 확보된 거죠. 이거 하면 둘 중에 하나 하는 건데, 예, 이것도 마찬가지. 무기와 탈 것 둘 중에 하나, 영웅 확보된 거는. 다이아는 상점에 들어가시면 볼까요? 예, 여기 있습니다. 여기서 사, 사가지고 사면은 자동으로 이 개수가 차면서 올라갈 거예요. 저는 이제 무과금이니까 이 이벤트는 제가 할 수 없는 거죠. 자, 금은달 행운 칠칠 출석 이벤트. 자, 이것은 추석부터 시작한 건데, 추석 끝나고, 예, 금을, 금을 이 일차 볼까요? 뽑기, 뽑기를 주네요. 첫 번째, 예, 무기 뽑기, 탈 것 뽑기, 예, 이렇게 있네요. 탈 것. 전부 다 십일 회씩이네요. 어우. 최종, 예, 무기. 이렇게 있습니다. 아니구나. 이것도 선택이구나. 아, 선택이네요. 오, 현재 또 마늘의 연애. 이게 지금 시월, 시월 십이일까지 진행 중인 이벤트인데 입장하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, 예, 이, 제일 회 향연 이곳에, 이곳에서 합니다. 이곳에서 할 때 어떻게 하냐면요. 사람이 없는 곳으로 가야 되겠죠.
자, 이곳에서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, 스킬을 다 꺼두고 합니다. 어차피 몹들이 다 한 방에 죽, 죽으니까 스킬을 다 꺼두고 하고요. 그리고 현재 지금 저는 예, 여기서 나오는 이제 아이템들이 이렇게 네 가지가 나오는데 현재 지는 저는 지금 다 만들었어요. 제작 재료를 통해서 다 만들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이게 몹을 빨리빨리 잡아야지 이 송편을 빨리 얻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, 다 만들었으면 이 보름달 비약 물약을, 경험치 물약을 만들어서 쓰던지 아니면은 여기 송편 그 자체가 기, 기본 피해 십 분 동안 이 있으니까 이렇게 쓰셔도 될 것 같고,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스트리머 미션 일 미션 기간 내 진행 중인 이벤트 소개하는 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